저는 베로야 투 그룹의 김윤경입니다. 어, 이번 생명의 삶 과정을 통해서 어, 가장 좋았던 점은 팬데믹 이후에 교회 안에서 스쳐 지나가기만 했던 모든 성도님들이 현장에서 함께 모여 공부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헤세드 청년에서부터 제가 존경하는 김채옥 집사님까지 모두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암송을 통해서 모든 과를 요약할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이 나이에도 암송이 가능하다는 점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과정을 통해 깨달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첫째는 성령님이 방언이나 예언이나 신유 은사를 베푸는 그런 분들에게뿐만 아니라 어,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모든 성도님들 또 저에게도 항상 내주하신다는 점이 새롭게 깨달은 점이고, 또 한 가지는 어, 삼위일체를 설명할 때에 세 분, 아버지, 아들, 성령님이 서로 구별되어 따로따로 계신다는 점이 어, 새로 깨달은 점입니다. 그러, 그래서 십 과 중 가장 저에게 다가온 과는 성령님에 대한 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민규 집사님 제자 학생 조순아 집사입니다. 저는 경건의 삶을 통하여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뜻깊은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모여서 말씀을 듣고 배우며 또 한 주간 각자 묵상한 말씀을 나누는 귀한 시간이 참 의미 있고 유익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의식 중에도 주님을 생각하여 나의 행동, 나의 마음가짐 안에서 하나님을 겸손히 섬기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확고한 믿음과 사랑이 있어 먼저 주님을 생각하고 나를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매일 좀 더 나갈 수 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또 경건의 삶을 통하여 나의 습관과 생각을 억제하고 말씀 앞에 가까이 나아가 나의 생활이 더 활력을 갖고 희망과 소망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더 알아나갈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열심히 공부한 우리 집사님들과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평생 살면서 교회를 다녔으면서도 하나님이 정말 실존하는 분인지, 선하신 하나님은 왜 이 세상을 불공평한 채로 남겨두시는지, 왜 오직 예수님만이 저희 인생의 길이 되시는지, 어, 질문들은 간단했지만 어, 답변을 하면 할수록 제 스스로 헤매고 저조차 확신으로 설명해 주거나 이해시켜 주지 못하는 그런 저의 모습이 너무나 한심스러웠어요.
이런 상황에서 저희 부부가 함께 들었던 목사님의 진리의 삶이라는 강의는 고민 중에 받은 응답과도 같았습니다. 어, 강의를 통해서 타 종교와 우리 개신교의 차이점에 대해 뚜렷한 차이를 배우게 되고, 어, 같은 기독교의 가르침 속에서도 어떻게 올바른 시야로 바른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 어, 평생을 연습하며 지켜갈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과학적인 진화론이 지니는 비과학적 역설과 어, 성경 말씀의 완벽성을 이해가면서 어, 개인적으로 한 영혼 전도하기를 매년 새해 목표로만 약 오 년째 저거만 두고 어, 생각해왔던 저에게도 조금은 자신감이 생겨났습니다. 총 열 과 동안 함께 지혜의 말씀과 개인적인 경험, 그리고 어, 맛있는 간식의 은혜로 나눠주신 성도분들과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하나임 마을 정준성이라고 합니다. 이번 봄학기에 파더와이즈를 수강하면서 얻은 은혜를 짧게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미국에 유학을 와야겠다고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아이들 때문이었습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아이들에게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었고 또 영어도 가르치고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왔는데 막상 미국 생활에 치이다 보니 아이들에게 짜증을 내는 일도 많아졌고 아내에게도 소홀해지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뭔가 제가 원하던 그림이 아니게 된 것이죠. 그러던 중에 파더와이즈 과정이 열린다는 소식을 듣게 됐고 저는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이 수-, 과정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지식이나 노하우를 얻게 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과는 다르게 지금 돌이켜봤을 때 제가 얻게 된 가장 큰 깨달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진리 위에 가정이 바로 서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바로 서고 그 안에서 오는 평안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어, 모임을 이끌어주신 집사님의 경험, 그리고 함께 수강한 형제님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었던 것도 제게 많은 힘과 도움이 되었습니다. 파더와이즈를 고민하고 있었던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경 클래스 sign up을 하고 일 년 반을 집에서 암과 싸우느라 힘든 시간을 보냈던 저에게 수요일 저녁 시간을 혼자 운전해 갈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고 도전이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참석을 하다 보니 두려움이 연인을 만나러 가는 것 같은 설렘으로 바꿔주셨고 기대하게 하셨습니다. 분위기 또한 가족 같은 따스함으로 매번 음식으로 섬기시는 집사님들 덕분에 풍요롭고 위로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열심히 하나라도 더 많은 걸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열정으로 가르치시는 전도사님 덕분에 다섯 가지 하이라이트 칼라를 쳐가며 성경을 읽어야 했고 개인적으로 저에겐 가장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절기와 제자도를 이기는 자, 거하는 자, 성령 안에 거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많은 것을 배웠지만 시간이 지나 기억이 가물가물해진다 해도 제자라면 예수님을 닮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하신 말씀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